뭔가 이상해. 뭔가 우리 마을은 지금 대, 제대로 미친 것 같아. 일단 집에 가서 엄마랑 좀 얘기를 해봐야겠다. 하... 왜 제대하자마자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? 그래, 엄마랑 얘기를 좀 해보자. 엄마, 저 왔는데요. 지금 뭔가 이상해요. 엄마! 뭐야? 엄마 잠시 나갔다 엄마. 하... 참, 엄마도 안 계시네. 그래, 이장님. 이장님한테 가자. 이장님은 뭔가 알고 계실 거야. 그래. 응? 이장님! 어, 뭐야? 비밀 통로가 있었네? 굉장히 깊숙하구만. 어? 어? 이장님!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결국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았군.
도그 여기 있었네요. 선주도 여기 있고. 이건 천양 아저씨 아들 진리 아냐? 근데 애들 왜 다 매달아 놓으셨어요? 이 기분 나쁜 공간 뭡니까, 이장님?
우리 마을을 위한 장소군.
그게 무슨 말씀입니까?
우리 마을이 여기까지 있을 수 있었던 게 바로 인님 덕분이야. 그 인님은 젊은 고기를 아주 좋아하시지.
인님이요? 이거 완전 사이비 아닙니까?
사이비라니! 인님은 그 자체로서 질서이자 존경받아 마땅한 선지자이시다.
오빠 뜨거워. Hey brother, I'm scared.
얘들아, 좀만 기다려. 내가 구해줄게. 일로 와봐.
으,
응, 응. 아!
이가 이 자식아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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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아!
작전대로군.
어, 이거 어디야? 어? 사일런트인? 응?
사일런트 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사일런트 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사일런트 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우.